뭐야? 이게. 제 야. 진짜 때리세요. <땡기싸다. 웃음> <laughs> 아, <진짜> <laughs> 자. 옆에 나 <laughs> 자, 가벼워보세요. 가, 으, 가, 으, 가, 가, 으, 가, 으, 가, 으, 가, 으, 나 으, 가, 으, 가, 으, 가, 으, 기 으, 가, 으, 가, 으, 가, 으, 가, 으, 왜말 먹어 벌칙이야? 너 니들 하고 싶다며? 여러분들이 원해서 한 겁니다. 자한입깨 물어보세요. 한입깨 물어 꽉. 어때 맛이? 자 그러면 누나도 한번, 누나도 한번, 누나도 한번 맛보게. 아깨물었던건 내가 왜 먹어? 반대쪽 깨 먹으면 되지. 자. 오. 어? 그래? 아니 깨 물어봐 그러면. 깨 물어봐. <웃음> <웃음> 자 이사 이사 끝내 그러면은 우리 호기심 호기심 우리 게임 따라 한 거잖아 안아음 응. 응, 다음에 만나요 네, 여러분 다음에 <laughs> 네. <오늘> 만나요 안녕하세 먹어서 목소리가 나갔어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. 자, 두 번째 미션. 자, 두 번째 게임이에요. 여러분 하고 싶어서 한 거야. 가벼워 a n g out? I'm g o 이 n g to be. I'm going to be. i 요 going to be. I'm going to be. i 지금부터 을 시작하겠습니다. 달라봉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깨물어죠 입에 넣고 거한 깨물어봐 그깨물어지맛있습니라봉맛있습니라봉 진짜 먹는 거야? 뭐야? 됐어 이제 이제 여기서 끝내자 이제 우리 이거 너무 좀 심한 힘든 것같아 여러분 이제 끝내요. 안녕 다음에 만나요. 안녕 <laughs> 비